안녕하세요, 긍정입니다. 긍정이의 찐덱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찐덱 연구소는 매주 PVP 랭킹 결정전을 진행하면서 여러가지 덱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이제 매주 해볼 건데 덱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우선 메타에서 가장 승률이 좋은 메타덱, 두 번째 비주류 캐릭터를 사용하지만 메타덱 상대로 은근히 승률이 높게 나오는 긍정덱,
마지막으로 아이디어는 좋지만 승률이 떨어지는
찡긍덱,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번 주 긍정덱은 몬스피트, 쿄, 데리엘리를 쓴 점화덱입니다. 몬스피트 장비는 맹철, 쿄 장비는 생철, 녹 데리엘리 장비는 맹철, 코젤 장비는 생철로 진행했습니다. 개성을 보시면 점화 효과가 걸린 적군에 100% 피해가 증가합니다. PVP에서 스킬 사용을 하면 필살기 게이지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녹대리 개성은 상대방이 카드 무빙으로 필살기 게이지를 채울 수 없습니다.
덱 컨셉은 이제 적의 필살기를 봉인하면서 서서히 쿄 개성으로 점화를 쌓아가면서 한 명씩 따는 그런 컨셉의 덱입니다. 우선 첫 상대, 역시나 부부 덱이죠. 이런 경우에는 우선 첫 턴부터 한번 킹을 따볼 수 있으면 따보는 게 원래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부족하게 나오더라고요, 매번. 몬스피트 무기 코스튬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one turn kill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그래도 엘리자베스 개성은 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로멜 필살기가 차면서 조금 위험해지는데, 저희한테는 데리엘리가 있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빼야 됩니다. 생각보다 여신엘리 방어막이 세서. 오케이, 나이스. 크리티컬이 안 터지네요. 데리엘리 치명 확률이 워낙 낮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여신엘리 방어막이 또 생기면 약간 곤란한데, 하루빨리 킹을 지우고 그 다음에 근데 상대방은 AI네요. 쿄한테 석화를 쓰고, 우선 이걸로 끝나고 혹시 모르니까 로멜한테 카드를 써주겠습니다. 아, 근데 크리티컬이 터졌네요. 어이구, 심지어 로멜 카드도 많은데 데리엘리 필각이 나와야 될 텐데 하나도 안 나오네요. 그래도 쿄 카드가 많이 모여서 죽일 수 있지 않나 싶은데 엘리자베스 방벽을 쓰면 어렵겠네요. 네, 심지어 이제 흡혈까지 하니까 네, 그래도 방벽은 안 쓰겠죠? 네, 방벽은 안 쓰네요. 방벽이 없나 보네요. 그럼 바로 죽여보겠습니다. 우선 쿄 스킬을 보시면 점화 디버프 효과 한 개당 주는 피해가 20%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쿄로 다 때려볼게요. 와, 딜 보셨나요 방금? 딜이 어마무시합니다. 와, 쿄가 상당히 세네요. 생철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상대방을 보시면 아무리 스킬을 써도 필살기 게이지가 증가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 AI여서 그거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사람을 만나도 무빙으로 못 채우기 때문에 네, 필살기를 계속 막을 수 있어요. 우선 여신 엘리를 먼저 잘라주는 게 맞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와, 98,000. 딜이 되게 잘 박혀요. 이게 그리고 스킬이 무슨 총 쏘는 것 같은데 뻥뻥뻥 되게 시원합니다. 블랙파이어. 쿄 딜이나 한번 보자. 오! 뭐야? 9만. <laughs> 오. 근데 관통작이 24만 5천이다. 이러면 약간 음식을 드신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네, 사람인 건 확실합니다. 얘 먼저 따겠습니다. 이렇게 점사를 해주고 릴리아가 힐을 쓰겠죠? 와! 근데 벌써 개성이 발동했습니다. 와, 오케이. 이거 굉장히 좋은데 역시 릴리아 힐, 그리고 부식, 그리고 근데 관통이 좀 무섭긴 하네요. 부식, 힐, 힐 안 쓰네? 힐을 안 쓰고 그렇게 간다. 그러면 대신에 힐 그냥 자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쿄 개성이 계속 쌓이면서 저기 이제 관통 데미지도 약간 딜이 잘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관통 딜이. 와, 87,000. 와, 이 덱 무섭네요. 네, 서브는 할킹. 이 약점 피해가 상당히 아픕니다. 좋네요. 여기서 이제 바로 속마멜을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다. 이거 무슨 힐을 하려나? <laughs> 필살기를 채우네요. 데리엘리 카드가 있는데 오케이, 디버프 해제 갑니다. 상대방이 궁을 못 채우는데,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네, 15,000이죠. 공격력이 15,000이라는 뜻은 이제 맹철 마멜이라는 건데 릴리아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조건 릴리아만 자르면 이기는 거라. 와, 12만. 와, 딜이 <laughs> 굉장히 잘 박히네요. 오, 좋다. 이 덱 상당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네, 이제 이분은 사람이신 것 같은데 전혀 이제 관통 딜이 안 들어오죠. 이제 맹철마멜이라 네, 포기를 하셨습니다. 이제 관통덱을 상대하실 때 이제 속마멜 아니면 루갈이 관통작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맹철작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맹철작이 되어 있다 그러면 속 릴리아 먼저 자르셔도 되고, 자르시면 딜이 안 바뀔 거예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관통작을 해놨는데 릴리아가 죽어도 딜이 많이 바뀌거든요. 근데 상대방인 것도 모르고 이제 릴리아를 먼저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통덱 상대할 때는 항상 확인을 해주세요. 네, 이제 여신 엘리가 없으니까 솔직히 무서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점사를 해주면 어? 아, 근데 킹이 피가 15만 밖에 안 된다는 거는 장비를 안 껴주셨거나, 근데 이거 랭킹 결정전인데 그만큼 몬스피트 쿄가 센 조합일 수도 있고, 어쨌든 상대방이 이렇게 계속 스킬을 써도 네, 필살기 게이지가 전혀 증가를 하지 않습니다. 핸드릭슨이 상당히 짜증나서 핸드릭슨 먼저 잘라주고 싶은데 이거를 쓰면 노멜한테 크리티컬이 터지려나? 와, 딜이 진짜로 무섭네요, 딜이. 아, 근데 크리티컬은 터졌네요. 그래도 이제 녹데리엘리 힐각이 있으니까 안전한 것 같습니다. 네, 몬스피트 스킬도 들어갔고 여기서 그냥 녹일게요. 네, 이 정도면 죽겠죠, 당연히.
와, <laughs> 12만. 와, 시원시원하네요, 딜이. 오케이, 부부덱에 상대방은 이제 고서가 있죠. 그러니까 이 덱의 단점은 고서 상대로 진짜 너무 약해서 공부를 당하면 할 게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순서를 바꿔서 해볼게요. 뻥. 한 8만은 고정적으로 들어가네요. 여기서 따야 되는데 못 따네요. 여신 엘리가 제일 짜증나니까 여신 엘리 먼저 죽여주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뻥! 그리고 점으로 마무리. 네, 이제 고서가 상당히 무서워지는데 여기서 공불이 막 들어오면, 그래서 고서 먼저 자르겠습니다. 로멜보다도 고서를 먼저 따야 돼요. 이 덱은 다행히도 AI라서 잘 모르네요. 오케이, 바로 피해가 점화 한 개당 25%인데 와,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11만. 그리고 이거는 150%인데 네, 17만 정도. 그래도 땄습니다. 여기서 로멜을 한번 끝장 내보겠습니다. 되려나? 아, 조금 부족하겠네요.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멀린을 자를 수 있으면 자르고. 되려나? 오케이, 로멜 크리티컬 안 터졌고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케이. 와, 카드 모일 뻔했네. 다행이다. 아, 그리고 이제 몬스피트 2성 스킬이 스킬을 삭제하는 건데, 삭제를 하면서 필살기 게이지도 지워요. 그러니까 보시면, 아, 여기 써있네. 필살기 게이지를 한 칸 감소시킨다. 네, 그러면서 스킬도 한 개 삭제시키죠. 오케이, 12만. 오늘은 몬스피트, 쿄, 녹 데리엘리를 사용한 점화덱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상당히 괜찮고요. 승률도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물론 축제 코인을 먹으면서 하기에는 딜이 약간 모자랄 수도 있는데 상대방 필살기를 봉인시키면서 한 명씩 몬스피트 스킬로 지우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